국내 연구자들이 해외로 나가서 리더로 성장하고 또 공동 연구할 수 있게 이런 도와주는 이런 구상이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.
예, 세계적인 그 연구 리더라고 하면 통상적으로 굉장히 그 impact factor가 높은 저널에 논문을 다수 발표를 하고 또 인용수도 많은 분들을 얘기합니다. 근데 또 한편으로 빼놓을 수 없는 분들이 누구냐 하면은 산업적으로 아주 그 선도적인 기술로 기여를 많이 하신 분들입니다. 그분도 틀림없이 세계적인 연구 리더라고 생각합니다. 이분들의 이제 그 공통점은 한 분야에서 굉장히 깊이를 전문성을 더한 이런 분들입니다. 그래서 남다른 통찰력을 가지고 계시고요. 연구계의 first mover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기초 과목 정말 그 충실히 이수해야 될 것 같고요. 우리 저 총장님 말씀하신 대로 해외 우수한 연구 인력들과 시설들에서 또 이렇게 교류를 통해서 많은 그 영감을 얻고 선도적인 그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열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분들이 이제 연구를 함에 있어서 좀 이렇게 간섭을 좀 덜 받아야 될 필요도 있고요. 예, 연구비를 좀 장기적으로 지원받아야 되는 그런 필요성도 있습니다. 사실 지난 9월에 그 토론토대 행사에서 그 AI 쪽에, 인공지능 쪽에 굉장히 유명하신 제프리 힌턴 교수께서도 작지도 많지도 않은 연구비를 장기적으로 지원해야 된다. 예, 그래야지 잘한다. 예, 그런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. 그래서 과기정통부는 그 일례로 2023년에 한우물 파기 과제를 신설해서 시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젊은 연구자가 10년 이상 연구를 할 수 있고 평가는 5년 주기로 하고요. 간섭을 최소화하는 거죠. 그리고 중복도 허용합니다. 사실 그 중복이라는 개념이 우리가 이제 소득 3,000불 시대에는 중복이 굉장히 중요하고 중복 과제는 못하게 하는 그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소득 3만 불 이상의 그 나라가 되었는데 여전히 이제 중복이 과제에 문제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를 이제 다르게 해석해야 될 필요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한편으로 또 중요한 것이 우리의 뛰어난 그 박사들, 신진 박사들을 그 세종 펠로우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외 유수기관에서 실제 거기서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줘서 세계적인 그 연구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과기정통부는 이러한 점에 있어서 소홀함이 없도록 적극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